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고일 공통국어 이 미래엔 오 단원의 사회적 독서 활동 발표하기 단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단원에서는요, 개인적 독서와 사회적 독서의 개념을 배우게 되는데요. 개인적 독서는 개인이 혼자서 주체적으로 읽는 독서를 가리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과제를 위한 자료 수집을 위해 독서를 했다라든지 어, 남는 시간에 소설을 읽는 등 이러한 것들이 내가 혼자서 주체적으로 읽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적 독서라고 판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개인적 독서를 하게 되면요, 책의 내용에 대해서 혼자서 깊이 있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죠. 하지만 책의 내용이나 나의 생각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기회가 적다 보니 같은 책을 읽은 다른 독자들의 생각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어, 같은 내용이나 주제를 담고 있는 책을 읽어도 어, 친구나 뭐 선생님의 의견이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사회적 독서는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회 구성원들과 함께 책을 읽고 지식이나 정보 등을 공유하는 독서 활동을 사회적 독서라고 합니다. 우리 독서 동아리 같은 것도 사회적 독서의 예로 볼 수 있겠죠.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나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할 때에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을 수 있고 책 내용을 다른 사람들과 활발하게 공유할 수 있어서 내가 미처 하지 못한 다양한 생각을 접할 수 있습니다. 또, 또는 의견 일치하지 않을 때는요, 어, 너도 그렇게 생각했어 와 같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활동의 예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학교 도서관에서 작가 초청 강연회를 했을 때 청중이 모두 같은 책을 읽고 강연회에 참석했어. 얼마 전에는 지역 도서관의 땡땡 책마당 행사에 참여하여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자유롭게 책도 읽고 기념품도 만들어 보았어 라는 제, 어, 내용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초, 작가를 초청해서 강연회를 하고 이제 청중들도 뭐 질의응답을 하거나 이런 것들도 모두 사회적 독서 활동에 어, 포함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약간 북콘서트 같은 것들도 많이 열리거든요. 어, 이런 것들도 모두 사회적 독서 활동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독서 동아리 운영을 위한 기획을 세웠다고 하는데요. 어, 독서 동아리 이름은 별나고이고요. 뭐 이렇게 의미도 재미있게 제시되어 있네요. 어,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참여 인원과 모임 시간, 모임 횟수, 모임 장소, 운영 방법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고, 책을 읽은 후에 어떠한 내용, 어떠한 내용을 다루었는지, 뭐 읽으면서 궁금했던 점과 인상적인 부분과 그 까닭인, 어, 독서일지 이런 것들도 쓰게 됩니다.
별나고 독서, 독서 동아리 활동 후에 어떠한 점이 좋았는지 어, 이제 이 모둠 활동 내용을 볼게요. 그랬더니 학생 이는 책을 읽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니 어, 다른 관점의 친구를 경청하며 생각을 넓힐 수 있어서 좋았다고 하네요. 아까 우리가 확인해 봤었던 사회적 독서의 장점에 해당이 되는 거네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에게 근거를 들어 논리적으로 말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판적 사고도 길러질 거고요. 우리 사회, 우리 사회적 독서 활동에 참여했던 경험이 이야기, 이야기해 보자라고 했더니 학생사는 북콘서트에 참가했던 경험과 작가들이 거기서 자기 책을 낭독하고 독자들과 대화하는 시간에 이야기를 들기도 하네요. 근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 뭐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어, 책이나 작가 이것과 관련된 내용을 적는 것도 어, 이제 댓글로 서로 소통을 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적 독서 활동의 일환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뒤 내용은요, 어, 이제 독서 동아리가 진행한 사회적 독서 활동, 동아리에 관한 정보와 독서 활동을 알리기 위해서 어, 이제 발표를 준비하는 내용이 제시되어 있는데요. 발표를 잘 하기 위해서는 우선 예상 청중을 분석을 해야 되고요. 어, 예상 청, 청중의 연령대와 관심사, 배경 지식과 지적 수준을 파악해야 합니다. 어, 왜 배경 지식이나 지적 수준을 파악해야 된다, 되냐면요. 청중의 어, 뭔가 이해에 맞 이해에 어, 맞지 않는 어려운 내용만 제시했다가는 어, 완전히 그 청중들은 하나도 알아듣지 못하는 완전 최악의 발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청, 청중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이나 뭔가 지적 수준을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되고요. 특, 어, 발표하려는 주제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도 확인을 해보아야 됩니다. 어, 사회적 독서 활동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혹은 사회적 독서 활동을 참여한 경험이 있는지 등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 학생들은 발표에 활용할 매체로 사진을 정했고요. 어, 우리 또래의 학생들, 우리 친구들은 글보다는 시각자료에 익숙하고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동아리만의 차별화된 독서 활동을 보여주는 사진 자료를 어, 활용하도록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도입부, 전개부, 정리부에 정리부로 나누고 이 각 부분마다 들어갈 발표 내용과 발표 전략을 이렇게 세웠는데요. 발표 내용에 따라서 어떠한 어, 발, 도입부, 전개부, 정리부에 따른 발표 내용과 그에 활용될 발표 전략을 묻는 문제도 여러분 출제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발표를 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청중들이 질문, 어, 발표를 듣고 어, 질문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상 질문을 준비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예상하고 이에 대한 답변도 미리 준비해 두면요. 갑작스러운 청중의 질문에도 잘 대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음, 이렇게 어, 독서 동아리는 예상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도 미리 준비를 했네요.
그러면서 슬라이드 일, 이, 삼, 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아까 우리가 독-, 발표 계획에서 확인했었던 사진도 여기 제시되고 있네요. 자, 이러한, 어, 청중의 지적 수준, 관심, 태도 등을 고려해서 말했는지, 청중의 이해 정도나 반응에 따라 계획했던 발표 내용, 분량, 방법, 순서 등을 조정해서 발표했는지, 매체 자료는 잘 활용했는지, 언어적, 준언어적, 비언어적 표현을 적절하게 확인, 사-, 사용했는지, 발표 시간을 맞췄는지 등을 점검해 볼 수가 있고요. 청중의 입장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내용은 메모했는지, 그리고 집중해서 들었는지, 적극적으로 질의응답했는지 등을 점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단원에서는, 어, 개인적 독서와 사회적 독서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이런 사회적 독서 활동과 관련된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을 살펴봤는데요. 내용 자체에는 어려운 내용이 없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 없이 문제를 꼼꼼히 푸는 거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관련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사회적 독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주시면 되세요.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이 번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네, 이번 단원에서는 개인적 독서와 사회적 독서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개인적 독서는 혼자 자신의 목표와 이제 취미에 맞는, 취향에 맞는 그런 책을 읽는 행위를 가리키고요. 어, 혼자만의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사회적 독서는 다른 사람들과 동일한 책을 읽고 그에 대한 의견을 나누면서 생각을 확장하거나 혹은, 어, 자신과 동일한 의견을 만났을 때 동질감이나 연대감을 느낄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 번 다섯 개의 선지 중에 사회적 독서에 해당하지 않는, 즉 개인적 독서에 해당하는 것은 바로 이 번이 되겠죠. 네, 앞서 설명드렸듯이, 어, 이번 단원은 뭔가 난이도가 높은 어려운 문제는 출제될 확률이 적습니다. 어, 부담 갖지 말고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발표 자료에서 복합 양식 자료를 사용하기 위해 논의할 때 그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처럼 학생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바로 오 번이 되겠습니다. 가입 문의처와 같은 핵심 정보, 중요한 정보는요, 청각적으로 강조하기보다는 어, 시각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핵, 핵심 문구나 혹은 관련된 자, 정보를 상세하게 담은 큐알코드 등을 활용을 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머지 일, 이, 삼, 사는 어, 분위기를 전달하거나 혹은 실물책을 준비해서 관심을 집중시키거나 어, 토론 활동을 생생하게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활용한다는 등, 혹은 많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선 도표로 깔끔하게 정리한다는 등 모두 다 적절한 선지가 되겠습니다. 이번 단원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